손끝에 닿는 완벽함 AULA F87 Pro를 소개합니다. 시끄러운 키보드 소음으로 주변의 눈치를 보거나 딱딱한 타건감에 손가락이 피로했던 경험은 없으셨나요? 이제 소음과 불편한 타건감에 지치셨다면 AULA F87 Pro 기계식 키보드가 그 해답이 될 것입니다. 프리미엄 개스킷 구조와 PC plate 5겹 실리콘 패드 및 소음 감소면을 포함한 독보적인 5겹 소음 감소 설계는 중공 소음과 타이핑 소음을 무려 95%까지 줄여줍니다. 이를 통해 주변 방해 없이 오롯이 작업에만 집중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PCB 단일 키 슬롯과 5겹 충전재는 샤프트 본체 노크 소리를 효과적으로 상쇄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손끝에 피로를 주지 않는 독특하고 부드러운 타건감을 선사합니다. Tri mode 연결과 화려한 RGB 조명, 견고한 이색 PBT keycap까지 AULA F87 Pro는 고객님의 모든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실제로 이 키보드를 사용해본 분들은 어떤 평가를 내렸을까요? 정말 조용해서 밤늦게 작업해도 전혀 부담이 없어요. 타건감은 또 얼마나 부드러운지 키보드 칠맛이 납니다. 등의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개스킷 키보드는 처음인데 이젠 다른 키보드는 못 쓸 것 같아요. 손목 피로도 확실히 줄었어요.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타건감과 정숙함을 선사하는 AULA F87 Pro로 고객님의 작업 환경을 업그레이드하십시오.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